이 새벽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빌레몬서 1장 17절에서 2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빌레몬서 1장 17절에서 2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네가 나를 동역자로 알진대 그를 영접하기를 내게 하듯 하고 그가 만일 내게 불의를 하였거나 내게 빚진 것이 있으면 그것을 네 앞으로 계산하라. 나 바울이 친필로 쓰노니 내가 갚으려니와 내가 이 이후에 내 자신이 네게 빚진 것은 내가 말하지 아니하노라. 오 형제여, 나로 주 안에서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얻게 하고 내 마음이 그리스도 안에서 평안하게 하라. 나는 네가 순종할 것을 확신함으로 네게 썼노니 네가 내게 말한 것보다 더 행할 줄을 아노라. 오직 너는 나를 위하여 숙소를 마련하라. 너희 기도로 내가 너희에게 나아갈 수 있기를 바라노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와 함께 갇힌 자 에바브라와 또한 나의 동역자 마가, 아리스다고, 데마, 누가가 문안하느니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 심령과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예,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빌레몬서 나머지의 부분을 보겠습니다. 먼저 본문을 관찰하면 내가 나를 동역자로 알진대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동역자라고 하는 단어가 그 헬라어에서 두 개가 있습니다. 여기서 사용된 동역자라고 하는 단어는 코이노노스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어떤 뜻이냐면 같이 섬기는 사람이다라는 뜻입니다. 관심사가 같기 때문에 그 일을 위해서 함께 애쓰는 사람이라는 뜻이고, 보통 동역자, 이 우리말로 말 그대로 동역자는 쉰 에르고스라고 해서 쉰이라고 하는 말은 with, 함께라는 뜻이고 에르고스는 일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함께 일하는 사람, 우리는 보통 동역자를 함께 일하는 사람이라고 이야기하죠. 그런데 지금 사도 바울이 빌레몬을 향해서 너는 나의 동역자다. 같은 관심, 같은 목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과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함께 사역하는 사람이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의 다른 의미, 그런 의미로 관심사가 같은 동역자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동역자라고 하는 것은 함께 일하는 사람이기도 하지만 또 우리가 같은 관심사, 이 하나님 나라 때문에 함께 하나님 나라를 이뤄가는 동역자다, 이런 의미의 동역자가 우리에게는 더 많이 필요합니다. 일은 누구든지 함께 할 수 있어요. 그러나 같이 마음을 모아서 한 마음으로 하나님 나라를 위해 살아갈 수 있는 사람 좀 다릅니다. 그래서 네가 나를 동역자로 알진대 그를 영접하기를 내게 하듯 하고, 나 영접하듯이, 그러니까 도망간 노예가 아니라 하나님 나라 안에서는 이런 용서와 화해와 용납이 일어나기 때문에 도망간 노예가 아니라 복음 안에서 함께 사역하는 동역자로 그렇게 이 오네시모를 영접해 주기를 빌레몬에게 요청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18절에 보면 그가 만일 내게 불의를 하였거나 내게 빚진 것이 있으면 그것을 내 앞으로 계산하라 라고 하는 말은 무엇을 의미하겠습니까? 이 오네시모라고 하는 종이 보통 고대 시대에 노예가 도망가면서 그냥 도망갔겠습니까? 주인의 무언가를 훔쳐갔을 거고 내가 도망가서 어떻게 살아야지 라고 하면서 무언가를 가져갔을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네가 만일 그 오네시모가 너에게 어떤 불의한 일을 행했거나, 그러니까 말을 듣지 않았거나 혹은 빚진 것이 있으면 도망갔으면 그것을 내 앞으로 계산해라. 내가 대신 해주겠다 라고 이야기하고, 지금 19절 같은 경우에 나 바울이 친필로 쓴다. 내가 갚으려니와. 이것은 뭐와 비슷하냐면 일종의 그 각서, 이행각서 같은 거죠. 그런 관계가 필요 없지만, 그렇게 하지 않아도 되는 관계지만 내가 이렇게 친필로 이렇게 쓰니까 내가 갚겠다 라고 해서 이렇게 이야기해 주는 겁니다. 그래서 복음 안에서는 용서라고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실제 삶에서도 용서를 해주는 거예요. 단지 입으로만 용서했어. 그렇지만 빚진 갚아. 이런 수준은 뛰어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용서받은 그 은혜가 실제 삶에서도 어떻게 이루어지는가를 지금 사도 바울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네시모를 그렇게 용납해주고 빚진 것도 그래 그 빚진 것도 갚아주면 좋겠지만 그 문제가 있으면 내가 그것을 갚을 테니까 용서해줘라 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20절에 다시 한번 또 이번에도 오 형제여 라고 하는 말로 이야기합니다. 형제, 이 한 형제를 위해서 다른 형제에게 형제로서 탄원을 하는 겁니다. 이 초대교회의 형제라고 하는 말은 굉장히 강력한 용어였습니다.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예요. 형제라고 하는 것, 우리가 성도라고 하는 것, 같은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강력한 용어입니까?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성찬을 함께 나누는데 성찬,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함께 나누면서 우리가 한 형제와 자매가 되잖아요. 근데 이것이 훨씬 더 굉장히 세상에서도 갖지 못하는, 혈육도 갖지 못하는 놀라운 유대관계가 있다라는 거예요. 이것을 예수님은 어떻게 말씀하셨냐면 탕자의 비유에서 형에게 부탁했던 아버지의 마음입니다. 탕자가 그 둘째 아들이 나가서 허랑방탕하게 아버지의 재산을 다 허비했다고 그를 비난하기보다 아버지는 왜 내가 아버지에게 있을 때는 나에게는 아무런 은혜도 주시지 않았는데 왜 저 아들 돌아오니까 저 아들 그렇게 귀한 아들이라고 이렇게 감싸주고 소도 잡고 잔치도 하냐고. 그런데 그 아버지가 부탁했던 마음은 그는 잃어버렸던 자였고 다시 내가 찾았는데 기뻐하지 않겠느냐. 그 아버지의 마음을 좀 이해해 주기를 바라는 거죠. 그래서 팀 켈러 목사님 같은 경우에는 이 목회 전반에 계속해서 계속 이야기하는 것이 이 아버지의 마음입니다.
그래서 오 형제여, 이 사도 바울이 지금 빌레몬에게 오네시모를 그런 형제로 받아주기를 바라고 있는 거죠. 그리고 나도 같은 형제 입장에서 사도고 윗사람이고 어떤 그런 권위를 가지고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형제의 사랑으로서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내 마음이 그리스도 안에서 평안하게 하라. 그러니까 예수님을 따르는 삶의 모범이 무엇인지 보여줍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삶의 모범이 무엇입니까? 용서와 사랑입니다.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무엇이겠습니까? 우리는 계속해서 누군가를 정죄하고 너 그거 틀렸다라고 말하고 그런 모습보다 어떻게든지 더 많이 용서하고 더 많이 사랑하려고 노력하는 사람들이 그리스도인입니다. 그게 그리스도인이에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 부탁을 하고 있습니다. 나는 내가 순종할 것을 확신한다. 그렇게 이야기하죠. 순종이라는 단어, 사도적 권위가 아닌 형제와 이 하나님 나라를 위해 사는 동역자로서 따라줄 것을 확신하는 거죠. 순종이라는 말은 약간 강압적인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지만 그게 아니라 그 의미로 사용한 것이 아닙니다. 계속해서 사랑의 관계 안에서 부탁을 하고 사랑의 관계 안에서 형제에게, 동역자에게, 같은 하나님 나라를 위해 살아가는 사람에게, 그 예수 그리스도의 용서와 예수 그리스도의 용납과 그 사랑을 아는 사람에게 계속해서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일을, 그 사랑과 용서와 용납을 부탁하고 있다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22절에서는 이번에는 그래도 부탁을 하죠. 너는 나를 위해 숙소를 마련해 달라. 곧 빌레몬을 방문하기를 바라고 있는 겁니다. 골로새 교회를 가기를 바라는 거예요. 그런데 너희 기도로 내가 너희에게 나아갈 수 있기를 바라노라. 지금 그 감옥에 갇혀 있기 때문에 너희가 기도해주면 내가 감옥에서 나가게 될 것이다 라고 중보 기도를 지금 요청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23절에서는 이제 같이 갇혀 있었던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 문안을 더합니다. 이게 골로새서에서도 한 번 더 반복되는데 조금 더 골로새서에서는 더 구체적으로 반복되고 이제 그것이 그 내일부터 이제 골로새서 말씀을 보게 됩니다. 에바브라가 나오는데 에바브라를 특별히 처음에 언급한 이유는 이 골로새 교회 설립자가 에바브라이기도 하고 그리고 그 주변에 같이 그 에베소 지역에 복음을 전했던, 함께 복음을 전했던 사람이 에바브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빌레몬과 아주 돈독한 그런 관계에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는 사람이죠. 그리고 동역자, 여기서 동역자는 아까 말한 그 코이노노스가 아니고 쉰에르고스입니다. 그러니까 함께 일하는 사람이라는 의미로 쓴 거예요. 그러니까 나와 함께 같이 갇혀 있었던 동역자보다 빌레몬에게 훨씬 더 우리 같은 하나님 나라 위에 살아가고 있지 않느냐, 우리 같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위에 살아가고 있지 않느냐, 복음에 살아가고 있지 않느냐, 훨씬 더 빌레몬에게 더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17절에서 더 친밀한 용어로 동역자라고 불렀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25절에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 심령과 함께 있을지어다. 이게 참 우리가 어떤 뭐라고 할까요? 신앙 안에서 어떤 그 갈등이라고 하기는 그렇고 좀 안타깝게 여기는 부분인데요. 뭐냐면 우리가 예수님께 정말 원하는 것이 무엇이냐라고 이야기할 때 예수님은 우리에게 오셔서 무엇을 말씀하실까요? 우리는 예수님에게 무엇인가 계속해서 실제 구체적으로 떨어지는 무엇인가를 달라고 이야기해요. 아파트든 뭐 집이든 차든 뭐 직장이든 돈이든 이런 걸 요구하는데 예수님은 우리 가운데 오셔서 하시는 말씀이 있어요. 샬롬, 평안을 너에게 주노라. 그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최고의 선물이고 어떻게 보면 우리에게 오신 예수님 그분이 우리에게 주시는 최고의 선물인데 우리는 그것을 가지고 만족 못한다는 거예요. 주님께서 그 떨고 있는 제자들에게 오셔서 샬롬, 너에게 평안이 있을지어다. 예수님은 최고의 선물을 주시는 거거든요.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그래서 우리가 정말 하나님께 원하는 최고의 선물이 무엇인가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고, 그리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최고의 선물이 무엇인가? 이 은혜라는 거예요. 이 평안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 평안과 은혜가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최고의 선물이라는 것, 그리고 그분 자체가 최고의 선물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다시 한번 본문을 정리해 보면 그리스도 안에서 형제로 받아들인다라고 하는 의미가 무엇인지 알 수 있습니다. 빌레몬은 오네시모에게 분노할 만한 충분한 근거를 가지고 있었어요. 심지어 당시 로마의 그 노예제도 안에서 오네시모가 이제 빌레몬에게 돌아가면 오네시모의 생명을 어떻게 해도 아무런 이상하지 않을 정도의 잘못이 오네시모에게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종이라고 할지라도 형제가 되었기 때문에 충분히 분노할 만한 이유가 있고 그런 내가 분노해도 이상하지 않을 만한 이유를 내가 가지고 있어도 그에게 분노하지 않고 용서하고 하나님의 용서하심처럼 용납하는 것이 그리스도 안에서 형제로 받아들인다고 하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굉장히 큰 사랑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또 우리가 이미 그러한 사랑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기도문 외울 때도 계속 그러잖아요. 내가 용서한 것처럼 나도 용서받게 해달라고. 그러니까 내가 용서하지 않으면 예수님께 용서받을 만한 근거가 사실은 없습니다. 물론 예수님이 큰 사랑으로 우리를 용납해 주시지만, 그래서 우리는 계속해서 하는 일이 있다면 나도 분노할 수 있어요. 나도 화낼 수 있고 나도 충분히 그럴 만한 자격이 있어요. 그러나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용서하고 사랑하는 것, 이것이 그리스도 안에서 서로를 형제로 받아들였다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형제로 받아들인다라고 하는 건 그래서 옆에 있는 사람을 용서하는 겁니다. 여러분, 함께 교회 생활 하다 보면 용서하지 못할 만한 사람들이 계속 떠올라요. 계속 아, 저 사람 왜 그러지? 그런데 그 사람 용서하는 게 그리스도인의 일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누군가 교회 안에서 아, 저 사람 왜 그래? 라고 해서 화낼 만할 때 아, 이 사람 용서하라고 하나님께서 내게 말씀하시는 거구나. 그렇게 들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복음의 열매가 무엇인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도 바울이 정말 친밀한 말로 겸손하게 지금 복음의 열매를 이야기하고 있는데 서로 용서하며 사랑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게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탁하신 아버지의 마음이에요. 서로 사랑해라. 서로 용서해라. 함께 더불어 잘 살아가라. 그겁니다. 그리고 목회자와 성도의 어떤 관계도 볼 수 있죠. 이 빌레몬보다 사실 사도 바울이 훨씬 더 목회자로서 어떤 권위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었는데 어떤 명령을 하고 서로의 관계를 견제하는 그런 관계가 아닙니다. 그 개척교회를 하신 목사님들이 다들 3년이면 기존 교회화 된다라고 하는 말을 계속해요. 지금 우리도 3년이 이제 되었는데 기존 교회화가 뭔가 계속 그분들의 이야기를 듣다 보니까 뭐냐면 계속 목사를 견제하고 그 뭐라고 할까요? 사역에 대해서 계속 견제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견제라고 하는 것이 그 목회자와 성도의 관계가 아니라는 거죠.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라고 하는 같은 목표를 위해서 동역하는 관계가 목회자와 성도의 관계입니다. 이것 때문에 사도 바울이 빌레몬에게 그렇게 사랑의 마음으로 겸손하게 우리 함께 동역자 아니냐, 하나님 나라 예수 그리스도 복음 위에 함께 같은 목표를 위해 동역하는 관계 아니냐 라고 이야기하면서 이 오네시모를 용납할 것을, 이게 형제와 이게 그리스도인의 일이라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계속해서 사랑과 용납과 용서를 통해서 하나의 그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한 가족을 이루는 것, 이것이 그리스도인이 해야 될 일이라는 것을 알고, 우리가 계속해서 견제하고 어떤 명령을 하고 왜 되지 않았냐라고 그렇게 그런 관계가 아니라 사랑으로서 하나를 이루는 그런 관계가 될 수 있도록 우리가 교회를 만들어 가야겠습니다. 그래서 진실한 사랑의 관계, 형제 자매 관계가 우리에게 있는가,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사역 잘했는가, 우리는 이것을 평가할 수 있다라는 것을 오늘 빌레몬서의 말씀을 통해서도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예수품안교회 이제 곧 이제 4년 차가 되어가잖아요. 3년을 지나가고 있는데 우리 교회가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 서로 용서하고 사랑하고 그리스도의 열매가 무엇인가, 서로 견제하고 더 나를 세우는 것이 아니라 정말 서로 사랑하면서 용서할 수 없는 사람조차도 용서하는 그런 사랑의 관계를 이루는 아름다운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도 성령님께서 여러분에게 어떤 도전을 주셨습니까? 그 도전을 가지고 정말 말씀이 내 삶에 이루어지도록 여러분 용서할 수 없는 사람조차도 용서하는 그런 삶이 될 수 있도록, 특별히 구체적으로 우리 교회 안에 아니면 여러분의 성도의 관계 안에서 용서할 수 없는 사람, 내가 충분히 분노할 만한 근거를 가지고 있어도 그 사람까지도 용서할 수 있도록 여러분 함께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그리스도인의 열매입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